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1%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이번 수업은 해운대, 부산 해운대 우동 해운대 아이파크입니다. 자, 먼저 사건 보겠습니다. 자, 사건 내역 보시면 2019타경 7971호 부산지방법원 동부지원 해운대 우동 해운대 아이파크. 예, 최근에 어떤 분이 이쪽 아이파크 있는 이 마린시티 지역의 오피스텔 아파트 값이 앞으로, 그러니까 이 앞으로라는 것은 단기적인지 장기적인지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건 없이 미래의 가치가 오를까요? 뭐 물론 상대적 가치겠죠. 오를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해 주셨습니다. 제가 그 답변하고 나서, 그리고 제가 경매 사건 보는데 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쪽 지역이 어떻게 거래가 됐고 낙찰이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궁금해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선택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쪽 지역에는 오피스텔과 아파트가 혼재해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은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이 40.9평, 그리고 대지권이 6.6평. 자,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입니다. 소유자, 채무자는 고 누구누구라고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소유자가 자신의 집을 담보로 또는 어쨌든 자기 소유의 집을 담보로 대출을 했다. 그리고 뭔가 채권자가 변경이 한번 됐습니다. 어떤 은행에서 유동화 전문회사로 채권자가 한번 변경된 사건입니다. 입찰이 34일 남았고 감정가는 10억 6,100만 원이었는데 최저가는 8억 4,880으로 9월 22일 진행 예정에 있습니다. 이 정도 유찰되면 충분히 유찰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무조건 낙찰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인가, 가격대가 높은 아파트다 보니까 약간의 차이도 뭐 수천만 원, 뭐 1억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예측이 굉장히 중요한 아파트다. 자, 경매가 접수되고 사건이 진행되면서 어떤 뭐 이해 당사자, 관계자들의 권리 신고가 있었는지 보면 여기 임차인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돈을 받고 나서 일부든 전체든 돈을 받고 나서 권리가 소멸될 그런 채권자들의 권리 신고는 크게 눈여겨볼 필요가 없지만, 뭔가 권리가 남아서 낙찰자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이해관계자의 흔적을 찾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이 권리신고가 있다면, 그러한 권리신고가 있다면 좀 더 주의를 기울여서 그 부분에 대한 권리를 분석해 봐야 됩니다. 뭐 근저당권자, 열람 복사 신청 뭐 이런 것들은 참 뭐 그닥 중요하지 않은 어떤 권리와 관계된 신고다. 공시송달 신청이 되었다. 뭐 이런 것들, 뭐 특별 송달 신청이 되었다. 그러니까 송달이 잘 되지 않았다. 뭐 이런 것들을 짐작해 볼 수 있겠죠. 뭐 소위 말해서 집주인의 연락이 되지 않는다. 근데 거기에 점유자가 소유자다. 이렇게 되면 야, 명도할 때 시간이 좀 걸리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 여기는 임차인이 권리신고와 배당요구 신청을 했습니다. 다행히 점유는 임차인이 하고 소유자는 연락이 잘 닿지 않는구나. 이 소유자에 대한 어떤 신경은 쓰지 않고 이 임차인에 대해서만 신경을 쓰면 되겠구나. 뭐 이런 앞으로의 계획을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이런 문건 송달 내역, 접수 내역, 여기서 이미 그러한 앞으로 진행될 흐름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중요한 정보를 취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서류입니다. 점유관계 조사서 보겠습니다. 자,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다 라고 점유관계를 적시하고 있습니다. 조사 목적물 현장 폐문부재였고, 당연히 뭐 임차인도 어떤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일 테니 낮에 가서는 만나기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관계자를 만날 수 없었다. 출입문에 방문 취지 안내문을 부착했다. 연락이 없었다. 자, 재송동 주민센터에 전입세대 열람을 했는데 김누구누구라는 세대가 그 가족 세대가 전입돼 있다. 정확하게는 어떤 권리관계인지 확인할 수 없다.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정확한 내용입니다. 현황조사서를 작성했던 집행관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밖에 말할 수 없겠죠. 자, 그런데 권리 신고된 걸 가지고 보면 임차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김 누구누구, 자, 주거용 전부에 대해서, 이 집 전부에 대해서 5천에 월 200으로 임대차 계약을 하고 점유하고 사용하고 있다. 전입일은 2016년 5월 23일이고 배당 요구일은 2020년 1월 2일 그렇게 배당을 요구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첫 번째 근저당의 날짜가 가장 중요하죠. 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됩니다. 자, 이 2016년 5월 13일입니다. 5월 13일. 16년을 갖고, 자, 5월 23일이죠.
세입자가 이 말소 기준 등기보다 열흘 늦게 전입을 했습니다. 즉 대항력이 없다. 대항력이 없다라는 것은 이 내용에 대해서 새로운 낙찰자가 인수할 필요가 없다. 인수할 것이 없다라는 것이 되죠. 이 말소 기준 등기, 이 뭐 어떤 은행입니다. 자, 이 근저당 2016년 5월 13일 이후에 있는 이 모든 압류, 임의경매 등기, 근저당은 전부 말소된다. 문제는 이 5천에 200, 자, 이 세입자, 이 보증금은 어떻게 되느냐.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있습니다. 제가 여기 하나 넣어놨는데 <clears throat> 2016년 5월 13일에 근저당 설정을 했습니다. 2016년 3월 31일부터는 여기에 있는 조건에 해당하면 소액 최우선 변제금이 인정됩니다. 자, 부산광역시는 여기 붉은 박스에 해당합니다. 6천만 원 이하일 때, 보증금 6천만 원 이하일 때 2천만 원까지는 최우선 변제를 해준다. 부산광역시 기준입니다. 5천만 원이죠. 이 이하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5천에 200 정도의 월세를 지급할 수 있는 어떤 임차인이라면 사실은 사회적 아주 약자, 그래서 최우선으로 꼭 그 보장을 해줘야 되는 어떤 그런 소득층의 사람은 아니겠죠. 어쨌든 이 상한선의 조건이 넉넉합니다. 따라서 이 안에 들어가니까 집값이 얼마냐, 월세가 얼마냐는 중요하지 않다. 이건 상가가 아니라 주택이니까. 주택은 이 보증금의 금액만 가지고 그 임차인을 판단합니다. 상가는 환산보증금이죠. 근데 주택은 보증금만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 월세가 얼마이냐는 사실 반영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6천 해당하니까 2천만 원까지 받는 임차인이다. 자, 이것은 낙찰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매수인 인수하게 될 부담. 자, 등기사항 인수할 것은 없습니다. 2016년 5월 13일 기준에 말소 기준 등기 이후에 모든 권리는 소멸된다. 자, 관리비는 연체 가능성은 낮습니다. 설령 조금 있더라도 임차인이 거주하면서 관리비를 내고 산다. 자, 이 임차인은 자신의 소액 보증금을 최우선 변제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관리비를 깔끔하게 정산하고 새로운 집주인에게 집을 명도하고 나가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도록 명도할 때 유도하셔야 됩니다. 자, 입찰가와 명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관리비지만 여기서는 크게 영향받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나 확인 정도는 해보십시오. 각종 공과금과 관리비. 자, 관리실에 확인하면 됩니다.
자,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소액 보증금에 해당하는 임차인 김 누구누구 세대가 있다. 자, 이 임차인에 대한 명도 계획은, 자, 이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금 2천만 원은 일단 받게 될 겁니다. 따라서 이 2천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인감증명서와 낙찰자 인감증명서와 인감도장이 날인된 명도 확인서, 자, 명도 확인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법원에 배당기일 가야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잘 설득하고 유도를 하셔가지고 명도 비용을 줄 것이 아니라 인감증명서와 명도 확인서 교부와 동시이행으로 하면 됩니다. 잔금 납부 약 1개월 정도 뒤에, 요즘 한 2개월 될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1에서 한 2개월 사이에 그 배당 기일이 있습니다. 그 배당 기일에 맞춰서 명도를 하면 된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뭐 이런 강제집행 가능성도 거의 희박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인감증명서와 명도 확인서, 이것으로 협상을 잘 활용하셔서 명도하시면 됩니다. 시장 매물, 자, 해운대 아이파크 지금 호가되고 있는 겁니다. 같은 평형 같은 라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호가는 12억. 자, 실제로 거래도 완료됐다고 합니다. 15억, 15억, 뭐 이렇게 호가는 10억이 훨씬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실제 거래 사례를 보면 한 9억 정도, 8억 9천인데 좀 깎았겠죠. 자, 9억 정도. 그리고 7월 달에 11억 3천 하나가 기록이 됐습니다. 자, 8억, 9억. 자, 이 사이에서 11억 3천으로 자, 이렇게 올라갔다. 자, 이 계단 형태의 급격한 상승이 실제 이 전체의 가치가 올랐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오르지 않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의 어떤 개별 사례를 보고 모두가 올랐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물론 다른 평형대의 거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호가와 실제 거래 사례 사이의 가격차는 굉장히 큽니다. 자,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생각의 차가 클 때는 결국은 시장의 힘에서 장기적으로 누구의 힘이 크냐에 따라 그쪽으로 가격은 이동하게 될 겁니다. 결국 앞으로는 매수자 우위 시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점차 그렇게 변해갈 것 같고, 그리고 이쪽 지역의 새로운, 이 지역의 아파트를 수요로 하는 새로운 수요자층이 대량으로 새롭게 발생할 일이 없습니다. 예.
그런 일은 크게 일어날 일이 없다. 인구는 감소되고 있고 소득 분배는 점점 그 격차가 커지고 있고, 예. 그리고 환경도 나빠지고 있고, 뭐 이러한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가치는 더 떨어질 가능성이, 상대적 가치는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이런 일시적인 어떤 그 부동산 바람이 불었고 그때 약간의 반짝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쭉 두고 보셔야 사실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매도 호가에 따라가서 거래하는 것은 사실 조금 위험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어쨌든 호가는 12억에서 15억, 그러나 실제 거래는 한 10억 초반 정도의 39층 같은 경우는 아주 층이 좋은, 예, 거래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거래 사례 보면, 작년입니다. 이거는 작년 보면 28층, 층이 높은 9억 8천, 그리고 46층, 34층, 자, 이런 것들은 10억을 약간 넘는, 즉 그래서 한 9억에서 10억 정도 수준이 실제 거래가 이루어진 가격대의 범위다. 자, 그래서 지금 10억 6천 정도의 감정은 당시 감정으로서는 어느 정도의 적당한 감정이었다. 자, 그러나 최근에 호가가 많이 올랐고 실제 거래 사례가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약간의 상승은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 호가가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래가 가능하려면 그 호가에 어느 정도는 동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따라서 한 1억 정도 올랐다고 보면 한 10억에서 한 11억 사이가 가장 거래 가능성이 높지 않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주변의 낙찰 사례 보면 2020년 6월 4일과 2월 18일 해운대 아이파크 낙찰 사례가 있었습니다. 당시 전용 면적 47.6평과 36.1평이었습니다. 자, 경쟁률은 1대 1이었습니다. 하나는 1차, 하나는 2차에 낙찰되었습니다. 1차에 낙찰될 때는 1대 1. 그다지 큰 가격적 매력이 아니라면, 가격적 매력이 있지 않다면 딱 필요한 정도의 사람만 입찰하는, 수요의 폭이 굉장히 크진 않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2차에 가니까 16대 1 정도의 경쟁률은 기록했다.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어느 정도 있고 또 투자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아직까지는 굉장히 가치 있는 그런 자연 환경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감정가 9억 8,200, 6억 5천일 때 이 금액이 굉장히 저렴했네요. 평형대가 낮아서 그런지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자, 이때 거래 가능 금액은 11억과 6억 5천. 자, 낙찰가는 10억 그리고 6억 1,700, 91%, 94% 이렇게 낙찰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 가중평균 구하면 한 92.6% 정도 됩니다. 호가 10억 하한가 정도를 적용해보면 거래 가능 금액 10억을 적용해보면 9억 4천 정도 나옵니다. 자, 이거를 거래 가능한 상한 가격을 적용해보면 11억, 자, 하면 10억 3,355만원. 실제 감정가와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거래 가능한 금액보다는 약 7천만 원 정도 싸게 매입이 된다는 거죠. 이것은 그래도 상당한 매력이 있는 겁니다. 이 정도면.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 물건의 거래 가능 금액을 얼마로 보느냐에 따라서 예상되는 낙찰가는 달라집니다. 물건의 가격이 희망 소비자 가격 또는 거래 가능 거래 가격이 정확하게 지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매도자와 매수자의 어떤 협의 과정을 거쳐서 결정되는 가격. 자, 그러다 보니까 범위가 있습니다. 10억에서 한 11억 정도 사이가 거래 가능성이 높은, 그 가능성이 높은 가격 범위입니다. 따라서 낙찰가도 가능성의 범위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9억 4천에서 10억 3,300 정도, 이 범위 안에 낙찰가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